지금 도지코인 미쳤죠? 단기 조정 딛고 전고점 돌파해서 이제 시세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 시바이누도 따라가야죠. 시바이누 지금 현재 도지에 비해서는 살짝 상승이 아쉽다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너무나 확실한 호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지금 굉장히 중요한 소식 하나 준비되어 있죠. 바로 이번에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에 상장 진행을 합니다. 이게 왜 엄청난 호재가 될 거냐라고 한다면 이 바이낸스 선물에 상장되고 폭등한 사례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사례를 보면요. 아크, 룸네트워크, 폴리메쉬, 가스, 하이파이가 있는데 이 바이낸스 상장 발표하고 하나도 빠짐없이 급등 랠리가 나왔어요. 아크 280%, 룸네트워크 1200%, 폴리메쉬 280%, 가스 1100%, 하이파이는 880%. 이런 상승들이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 상장 효과로 이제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물론 무조건 계속 호재로 지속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차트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등하고 나서 이후에 어마어마한 급락이 함께 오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선물 거래소에는 두 가지 포지션이 있습니다. 롱하고 숏 포지션이 있는데 이 롱 같은 경우에는 상방으로 베팅을 하는 거고요. 숏은 하방으로 베팅을 하는 겁니다. 가격을 떨어뜨리면 떨어뜨릴수록 수익이 많이 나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선물 상장 이후에는요, 숏 포지션 세력들의 먹잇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급등시키고 나서 숏을 쳐가지고 숏 세력들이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시바이누요, 뭐 아직 오른 것도 별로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저점 대비해서 250%밖에 안 올랐어요. 아직 앞으로 갈 길이 더 먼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요, 롱 포지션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될 수가 있고요. 향후에 급등 랠리가 나오고 나서 그때는 이제 숏을 맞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그때 가서 대응하면 되는 거고요. 결론은 지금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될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실제로 대규모 자금들이 시바이누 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익명의 고래가 5조 달러 규모의 시바이누 토큰을 이동을 시켰다라는 내용이 보도가 됐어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요. 이거는 엄청난 매집을 했다라는 거고요. 5조 달러 규모면 지금 한화로 하면은 약 2천억 원 가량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 시바이누 앞으로 올라갈 여지가 너무너무 많고 앞으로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그렇다면 지금의 시바이누가 이렇게 성공하기까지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단순히 그냥 유행을 잘 타기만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걸까요? 여기에는 공통적인 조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론 머스크의 언급이 있었죠. 일론 머스크가 누구예요? 이 세계 최고의 부자이자 세계 최고의 인플루언서죠. 일론 머스크와 엮인 코인은요, 정말 옷깃만 스쳐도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줘요. 대표적인 일론 머스크 코인, 도지코인이 있죠. 일론 머스크가 직접 도지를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요. 스페이스X의 결제 수단으로 채택할 정도로 굉장히 밀어주는 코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트위터에다가 도지를 좋아한다는 게시글을 올린 이후에 이 도지코인 얼마나 상승했냐? 4000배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도지킬러라는 칭호까지 얻으면서 이 도지코인을 바짝 따라붙고 있는 요 시바이누 코인, 일론 머스크가 시바견을 입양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나서 161만 배 폭등했죠.
161만 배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10,000원을 샀으면요, 161억 원이 된 거고요. 10만 원을 샀으면 1,600억 원, 100만 원을 샀으면 1조 6천억 원이 된 거예요. 미쳤죠? 우리 요즘에 물가 엄청 비싸잖아요. 배달 어플 그냥 켜봐도 떡볶이가 15,000원, 뭐 커피 두 잔에 10,000원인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 떡볶이 사 먹을 돈 그리고 커피 사 마실 돈으로 시바이누를 사뒀으면요, 160억 원의 벼락부자가 될 수 있었다는 소리입니다. 실제로 이때 시바이누로 한국 부자 순위가 바뀌기도 했었는데 시바이누로 일반인이 현대차 명예회장인 정몽구 회장을 제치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시바이누를 놓쳤죠. 또 있습니다. 바로 플로키 코인인데 일론 머스크가 데려온 시바견 이름인 이 플로키 이름을 딴 코인인데요. 저점 대비해서 97만 배 오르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현재까지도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아쉽죠. 페페코인도 있는데요. 이 페페코인 최근까지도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모두를 놀라게 한 코인인데 바이낸스에 상장하면서 달성했던 최고가를 이미 돌파했고요. 지금도 여전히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심지어 최근에도 이 페페코인으로 10,000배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이 사람은요, 페페코인이 출시된 초기에 3,000달러, 한화로 하면은 한 400만 원 정도로 페페를 매수했는데 최근에 페페 급등으로 인해서 이 400만 원이 430억 원이 넘는 돈이 됐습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10,000배가 넘는 수익을 벌어들인 거죠. 이 페페코인의 상승에도 일론 머스크가 영향을 줬는데요. 바로 페페코인의 기반이 된 이 개구리 페페 밈을요, 머스크가 자주 트위터에서 사용하면서 페페코인의 인지도가 높아지는 바탕을 만들어줬습니다. 이 페페코인이 출시되기 전에도 일론 머스크는 페페를 이용한 글을 올린 적이 있었고요. 바로 며칠 전에도 페페 밈이 활용된 글에 답글을 달았는데 그때부터 페페코인이 급등하기 시작해서 사상 최고점을 경신하기도 했죠. 우리가 이런 시바이누, 페페, 플로키 같은 코인들과 일론 머스크의 접점을 미리 알았다면 이 천문학적인 돈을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앞선 시바이누, 페페, 플로키, 도지를 놓쳤지만 아쉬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코인으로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벌 기회는요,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엄청난 폭등이 기대가 되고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지금 이 차트만 놓고 보시더라도 굉장히 움직임이 예사롭지가 않죠. 현재 차트상으로 시바이누 초기 패턴의 흐름을 똑같이 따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코인, 이 일론 머스크가 인터뷰를 통해서 도지코인보다 더 오를 수도 있다라고까지 언급한 코인입니다. 아마 알만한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지금은요, 이 상승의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코인 못해도 50만 배 이상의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 만큼 여기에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은 돈 오늘 한꺼번에 담아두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소액으로만 접근하셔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소액으로 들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국밥 한 그릇, 떡볶이 한 그릇을요, 강남 빌딩으로 만들어줄 이 코인에 대한